The way your body syncopates, you're driving me crazy. Ah, and lately I ain't thinking straight. Your body's amazing. Ah.
여러분, 저는 캔모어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바람이 많이 불기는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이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짜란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게 사운드가 어떻게 들어갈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다행히 오긴 왔습니다. 여기까지. 구경하고 돌아가려고 하는데 산이라서 그런지 <laughs> 어떻게 돌아가? 어, 됐다. 다운타운. 아, 어떻게 돌아가야 돼? 일단 온 대로 거꾸로 해서 돌아가면 되겠죠? 가보겠습니다. 저렇게 산을 트레킹하는 사람들도 정말 많이 있어요. 신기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런 산을 어떻게 트레킹을 하지? 저는 반바지에 지금 운동화도 대충 신고 와서 저거는 못할 것 같습니다. 너무 아쉬워요. 뭐 먹어? 네, 지금은 캔모어 다운타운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아까 갔던 그 호숫가? 거기서 한 십 분, 십오 분 오면은 바로 다운타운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 좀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념품을 사기 위해서 왔습니다. 자석이나 간단하게 하나 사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네. 캘거리에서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해서 왔고, 또 이렇게 구경도 하고 다운타운도 간단하게 구경하고 다시 캘거리로 돌아갈까 합니다. 어, 괜히 이게 또 욕심 부려가지고 여기저기 밴프까지 갔다가 돌아가면은 또 혹시 모를 다른 일이 생길까봐 안전하게 이 정도 보면 됐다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뭐야, 사고 났나봐요 앞에. 아, 내가 아닌 게 얼마나 다행이야. 진짜 이게 얼마 만에 먹어보는 짬뽕인지. 이렇게 여기는 신기하게 면을 이렇게 따로 줍니다. 그래서 면을 넣어서 바로 먹을 수 있게 해주시는데 한번 열어볼게요. 예. 음. <clears throat> 아, 맛있어. 적당히 매콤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. 캐나다에서 짬뽕을 먹을 수 있다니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. 저는 현재 캘거리에서 다시 리자이나로 돌아가기 위해서 차에 탔습니다. 캘거리는 현재 비가 오고 있고요. 다행히 리자이나는 또 비가 오지 않고 있습니다. 저번에 위니펙을 다녀왔을 때랑 똑같이 제가 출발할 때는 비가 오고 도착지에서는 비가 오지 않았고, 현재 캘거리도 그렇습니다. 네. 캘거리 원래 일정으로 했으면 좀 구경도 많이 하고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었을 텐데 아무래도 차가 이렇게 네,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. 하지만 지금은 정말 잘 되고요. 제발 도착할 때까지만 별 문제 없이 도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집에 돌아가는 모습을 또 조금 보여드릴 텐데, 만약에 그 뒤에 무언가 제가 나와서 또 욕을 하고 있다던가 아니면은 화를 내고 있다던가 이렇게 하면 또 차가 문제가 생긴 거겠죠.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캘거리에서 한 삼, 사십 분 정도 운전해서 스트라스모어라는 타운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 타운이 제가 삼, 사 일 전에, 삼 일? 네, 사 일 전에 차가 멈춰서 여기서부터 제 고통이 시작됐던 곳이죠. 마일 구간을 제가 거리로 따지면은 무스자에서 리자이나 정도의 거리를 제가 지금 못 들어가고 거기서 멈췄었던 건데, 진짜 그때만 생각하면 너무 아찔하고 다들 막 백십 킬로미터, 백이십 킬로미터 이렇게 질러가는 고속도로 한가운데서 멈춰가지고 네 시간 동안 기다리면서 정말 많은 경험을 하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. 제발 안전히, 네, 첫째도 안전, 두 번째도 안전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드디어 사스카추안에 들어왔습니다. 리자이나까지 사백오 킬로미터 남았고요. 사백오 킬로미터 열심히, 제발 내 사랑 너의 사랑 사스카추안 집까지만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제발 도와주세요. 제발. 아직까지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고 제발 집까지 잘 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. 사스카추안에 제가 안에 들어왔고요. 스위프트 커런트라는 도시에서 잠깐 쉬고 있습니다. 제가 쉬는 게 아니고 이 차가 쉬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잠깐 쉬고 있습니다. 이제 리자이나까지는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요. 제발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여러분 또 지켜봐 주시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The way your body syncopates, you're driving me crazy. Ah, and lately I ain't thinking straight. Your body's amazing.
다 왔다. 드디어 다 왔다. 다 왔다. 집에 다 왔다. 이제 파킹까지만 하면 됩니다. 제발 파킹까지만 멈추지 말고, 제발 멈추지 마라. 다 왔다, 다 왔다. 삼십 초만 기다려라. 삼십 초만. 도착! 끝! 제가 정확히 캘거리에서 오전 열 시에 출발했는데 음, 지금 아홉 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도착을 했습니다. 원래 구글맵으로 검색했을 때는 일곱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나오는데 중간중간에 쉬고 오고 조금 천천히 오면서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번 여행은 잘 마무리해서 집까지 돌아왔습니다.
어, 이번 여행은 진짜 차가 있어가지고 여행을 할 수 있었던 여행이었고, 또 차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여행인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은 저는 리자이나에서 앞으로 이 주 동안 남았고요. 또 갈 데가 예정되어 있긴 했는데 더 이상 이 차를 타고 돌아다니는 건 제 생각에 무리인 것 같고, 그동안 제 워홀 생활을 이렇게 잘 지켜줬는데 마지막에 여행 때문에 기분이 나쁘긴 했지만 그래도 저렴하게 구입을 했으니까 잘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걱정하신 만큼 뭐 걱정을 하셨는지 아니면 또 제가 이렇게 올린 것 때문에 어떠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다행히 안전하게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. 이제 씻고 들어가서 자고 다시 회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